하나님 아버지, 불같은 시험을 만나도 겁내지 않기를 원합니다. 그 이유가 세상적인 배경이 있기 때문이 아니고 나에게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이 모든 과정이 하나님의 손 안에 있음을 믿기 때문에 두려워하지 않고 또 겁내지 않는 것입니다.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신뢰하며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시고 어떤 상황 속에서도 더 주님을 바라보고 우리의 믿음이 커지는 또 이런 은혜로운 시간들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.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 네, 오늘 주시는 말씀은 욥기 삼 장 일 절입니다. 그 후에 욥이 입을 열어 자기의 생일을 저주하니라. 아멘. 욥이 자신의 생일을 저주하는 뭐 계속되어지는 고난과 고통 속에서 음, 자신의 생일을 저주한다. 음, 자신의 존재를 저주한다는 것인데, 사실은 이제 이 뿌리가 어, 부모의 원망, 그 다음에 더 깊은 뿌리는 하나님에 대한 음, 그런 어떤 원망 같은, 뭐 딱히 표현이 어, 좀 애매합니다. 음, 까닭, 까닭 모를 재난, 또 질병으로 어, 시작된 욥의 고통, 욥이 겪은 고통, 이런 속에서 하나님에 대한 어떤 그의 신앙이 흔들리는 이런 모습을 볼 수 있는 거죠. 어, 신앙이 흔들릴 수 있을까요? 여러분? 우리 하나님에 대한 신앙이 흔들릴 수 있을까? 어, 목사님, 당연히 신앙은 흔들릴 수 있겠죠. 뭐 제가 봐도 신앙은 흔들리는 것 같습니다. 많은 성도들이 신앙생활을 하면서 어, 뭐 여러 탈진이 오는 경우도 있고, 또 시험, 시험 받는다 그러죠. 내가 시, 시험을 당했다. 뭐 이래서 신앙이 흔들려서 뭐 당장 예배라든가 뭐 이런 것들 놔버리고, 헌신도 놔버리고, 사명도 놔버리고, 뭐 이런 경우들이 있죠. 신앙이 흔들릴 수는 있죠. 그런데 지금 누구, 누구의 신앙 이, 이야기냐면 욥이에요. 욥. 욥, 욥 같은 사람, 정말 하나님을 경외하는 우스 땅에 욥이라 불리는 사람이 있는데, 이 사람 온전하고 정직하고 하나님 경외해서 악에서 떠난 사람, 의인으로 칭함을 받는 이런 사람인데, 이런 사람도 신앙이 흔들릴 수 있을까?
어, 저는 어, 아내의 죽음 이전에 음, 하나님에 대한 절대적인 그 신앙이 있었습니다. 아, 물론 뭐 그렇다고 해서 제가 뭐 지금 그런 신앙이 없느냐, 뭐 이제 그런 의미는 아니고, 그 다음에 또 그 절대적인 신앙이라는 것은 그러면 하나님에 대한 뭐 완전히 절대적인 순종이었냐, 절대적인 헌신이었냐, 또 그런, 그런 것도 아니고, 하나님에 대해 어떤 그 의문점을 제시하거나 의구심을 제시하거나 하나님께 등을 돌린다거나 이제 그런 거는 없었다는 의미죠. 그런 걸 생각해 본 적도 없고, 남들이 이제 그런 모습들, 막 저는 어, 뭐 시험에 들었어요, 뭐 이런 이야기 들을 때 좀 심하게 말하면 한심스럽다, 한심스러워. 하나님에 대해서 자기가 이해하지 못하고 이런다고 해서, 자기가 따라가지 못한다고 해서 무슨 뭐 시험에 들고 일어나, 그런 이제 생각이었죠. 그래서 하나님에 대한 어떤 절대적인 이런 마음이 있었는데, 아내의 죽음으로 인해서 그런 마음에 금이 가는 걸 제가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. 사람들은 다 죽죠, 뭐. 근데 뭐 유독 뭐 아내가 죽었다고 해서 어떻게 그럴 수가 있느냐. 왜냐하면 어, 굉장히 애원을 했거든요. 하나님에 대해서. 하나님 살려주시고 한 번만 기회를 주시고 애원을 했는데 그토록 애원을 한 적이 없었어요. 저는 신정론, 하나님은 옳으시다, 이런 거를, 그게 제 신앙의 근본이고, 저는 그런 신앙을 굉장히 붙잡죠. 제 신앙관인데, 그래서 저의 실패나 뭐 이런 것도 다 하나님 옳으신 것이다. 저희의 어떤 실패를 가지고 하나님 이럴 수가 있느냐, 저럴 수가 있느냐, 이러지 않았었거든요. 그래서 그렇게 막 애원한 적은 없었어요. 아, 내가 실패하면 이것도 하나님의 뜻인가 보다, 하나님 섭리인가 보다. 그래서 뭐 이렇게 간절히 애원해 본 적은 없었습니다. 근데 아내의 투병은 좀 달랐죠. 상당히 애원을 하고 막 그랬는데도 결과는 결국 하나님 곁으로 가는 이런 모습. 또 본질적으로 보면 은혜죠. 은혜고 우리 성도로서 하나님의 자녀, 신자로서 최고의 영광의 모습으로 들어간 것인데, 이제 그것은 신학이고 교리고 머리고 저의 온 몸과 마음으로는 굉장한 뭐 고통인 거죠. 그런 속에서 이제 흔들리더라고요. 하나님에 대한.
근데 이제 이거를 어떻게 극복하느냐. 극복했다라고 할 수는 없고요. 그 과정인데, 저, 제가 드는 생각은 이런 거였습니다. 내가 계속해서 지금까지 목사로서, 목사로서 제가 해왔던 말들이 고난은 결국 축복이 되는 것입니다. 고난 중에 더 주님을 바라봐야 됩니다. 어, 고난 중에 더 주님께 가까이 나아가야 됩니다. 뭐 이런 이야기들을 제가 계속 해왔는데, 아, 결국은 내가 해온 말에 대해서 내가 입증해야만 되는 그런 지금 상황에 왔구나. 내가 여기서 놔버린다면 그동안 내가 했던 수많은 설교를 하면서 했던 하나님과의 관계, 이 속에서 했던 모든 것들이 결국 내가 하지 못하면서 그냥 나는 던져버린 이런 모습밖에는 안 되는 것이구나. 그런 마음이 좀 들더라고요. 그러면서 구레네 시몬이 억지로 십자가를 지고 가는 이런 모습처럼, 예, 뭐 거의 억지로 하루하루 이렇게 시간을 이제 보내면서, 그러니까 마치 어떤 뭐 체면 때문에, 예? 어떤 그 자리 때문에 뭐 이렇게 뭐 하는 것처럼, 그러면서 지금 이렇게 넘어가고 있는 과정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어떤 분들 이렇게 뭐 그런 욥과 같은 이런 상황을 당했을 때, 그래서 이겨내는 방법, 극복하는 비결, 이렇게 보면은 뭐 말씀을 보고 뭐 기도를 하고 예배를 드리고 뭐 이런 이야기들 막 나오는데, 그런 거 보고 들을 때마다 저 사람은 정말 욥의 고난 같은 거, 우리 인간이 이렇게 뭐 평범하게 당하지 않는 정말 어떤 극단적인 고통들, 괴로운 고통들, 저런 거를 겪어보고 하는 말인가, 이런 생각이 들 때도 있습니다. 오늘 뭐 이, 이 묵상 말씀이 딱히 어떤 해답이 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. 저는 좀 그런 쪽이거든요. 어떤 말씀 속에서 어, 답을 내고 그것을 적용시키고 하는 이런 스타일인데, 오늘 말씀에서는 사실 뭐 그런 것이 나오지 않을 거예요. 욥의 흔들림, 욥 같은 사람이 흔들릴 수 있을까? 저도 뭐 욥은 아니지만 신앙의 어떤 흔들림이 있었고, 이것을 어떻게 할 것인가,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한 명확한 것은 없습니다. 저 같은 경우는 그냥 그런 마음이 들었어요. 아, 내가 지금까지 했던 말들, 내가 고난 중에 괴로울 때 주님을 더 바라봐라.
그거를 내가 보여줘야만 되는 이런 모습이구나. 지금 내가 그런 역할이고 내가 지금 그런 무대에 섰구나. 그러면서 억지로 십자가 지고 가는 그런 마음으로 가고 있는 이런 모습입니다. 우리가 당하는 고난들을 다 정말 이해할 수 없지만, 음, 그래도 이게 끝에는 나의 승리라고 보다도 하나님의 승리가 있을 것이다. 그런 걸 바라보면서 그게 내 역할이라면, 아주 명배우가 악역을 하는 경우도 있잖아요. 그게 그 역할이라면 그렇게 해야 되는 것 같은 그런 마음입니다. 오늘 좀 길게 좀 앞뒤 없이 이렇게 말씀드렸지만 이해할 수 없는 어떤 고난 중에 있는 분들이, 분들이, 분들이라면 그 어떤 신앙의 흔들림 때문에 너무 괴로워할 필요는 또 없다라고 이렇게 생각합니다. 그런 모든 과정이 다 우리의 어떤 신앙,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펼쳐지는 믿음의 영역이라고 생각이 되고, 우리가 교리적, 신학적으로 분명한 것은 택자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절대로 놓지 않으신다. 이런 우리 믿음으로 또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들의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아멘.